아유, 아까보다는 많이 따뜻해졌지, 그지?
그러네.
아유, 그래도
바람이 차지 않아서 좋아.
이제 겨울이 어느 정도 간 것 같아.
날씨가 너무 좋아.
저기 앞에 보이는 섬, 저 섬을 고구마 섬이라고 부르는데요. 왜 고구마 섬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고구마처럼 생겨서 그런 건지, 고구마를 키워서 그러는 건지, 아마도 고구마처럼 생겨서 그런 것 같지, 그지? 지금은 저쪽에 이제 야구 연습장하고 조정 경기장 연습장이 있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배도 타고요. 그리고 야구 연습들도 하고 시합들도 해요, 가끔. 예, 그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은 이제 북한강 화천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인형극장이라고 춘천에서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이들 그 인형극만 하는 극장인 거죠. 그래서 춘천에 있는 아이들하고 전국 각지에서 다 인형극을 보러들 많이 와요. 아무튼 춘천은 그런 면에서 보면은 혜택받은 도시야, 그지? 차 타고 10분만 나와도 강가고, 그렇지 않을까? 산이고, 먹을 것도 많고. 춘천은 정말 축복받은 도시인 것 같아. 구름이 어디가? 어? 구름아, 어디가? 어? 우리 구름이 이쁘죠? 어. <laughs> 구름아 가자, 구름이.
구름이 산책 나왔습니다.
예, 구름이 가자. 가자, 구름아. 구름이 가자, 구름이. 신났어요, 구름이. <laughs> 예.
가자, 구름아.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인데 비숑이고요. 이름은 구름이고.
흰구름.
그리고 기집애예요. <laughs>
가자, 가자, 구름.
가끔씩 산책을 나오는데 털이 길어서 산책하고 난 다음에 목욕을 시켜야 되는데 너무 목욕시키는 게 힘들어서 그렇게 자주 못 나오네요. 목욕 한 번 시키면 한 1시간씩 걸려요. 그치?
그렇지.
그래서 목욕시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자주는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이쁘죠? 구름이? <laughs> 구름이 안녕 인사해.
여기 오니까 바람이 안 부네.
여기는 안 부네.
좋은데?